그러니까 이게 이제 만약 이 상황이 나였잖아. 그러면 언제 우리가 헤어졌지? 언제 우리가 이별했지? 우리 어저께까지 키스하던 사이 아니야? 이 스탠스로 연결해야 돼. 우리 뭐 불편한 거 있었어? 그런 거 없었잖아. 이렇게 다가갔으면은 여자는 하 진짜 웃겨? 어이없어. 아 그래도 뭐 잘 있었나 보네. 모텔 갈래? 바로 나온다고. 거기서 괜히 관계 정립을 요렇게 저렇게 막 하려고 하니까 어물쩡 그냥 무슨 일 있었음? 아 난 오랜만에 봐서 좋은데 누나 안 좋아? 좋잖아. 안 좋은데 왜 여기 있어? 좋으니까 여기 있는 거지. 떡볶이 먹으러 갈래? 그 가면 되잖아. 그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애초에 일반적인 시선에서 봤을 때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잖아. 그치? 애초에 관계가 불량식품 관계였잖아. 너는 새벽에 먹는 햄버거 같은 존재라니까? 몸에 해롭겠지. 근데 왜 먹어? 맛있으니까. 햄버거는 딱 한 입 물었을 때 혈관이 막히는 느낌. 아 존나 맛있다. 패티 2장, 치즈 2장 딱 먹는 순간 바로 고혈압. 이 맛에 먹는 거잖아. 팬티 2장, 팬티 2장을 왜 입는데?
상대 여자 26살, 저는 남자 25살, 여자가 5에서 6년 만난 남자친구 있는 상태로 양다리로 작년부터 1년간 만났습니다. 그 친구를 만나며 저도 다른 여자를 만나다 보니 서로 신뢰 문제가 있어왔고 지난 7월에 관계가 끝났습니다. 제가 6월에 해당 문제로 힘들다고 헤어지자고 했는데 상대방이 매달렸고 제가 7월에 다시 만나자고 했는데 공부를 이유로 못 만나겠다고 하더군요.
연락 안 하다 9월부터 저도 같은 시험을 준비하게 되어서 상대방과 거주지가 가까워 같은 독서실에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몇 번 얼굴 마주치다가 몇 주 전 상대 생일을 챙겨주면서 다시 가까워졌습니다. 매일 연락하고 데이트도 했는데 초반에 썸 같은 느낌이었지만 점점 루즈해졌고 이제는 서로 친구처럼 행동해서 답답합니다. 제 여자를 만드는 방법이 있을까요? 제법 재미있는 걸 하는 친구네요. 일단은 알아야 될 거가 몇 개가 있는데 일단 양다리로 1년 동안 만났잖아. 그 친구를 만나며 저도 다른 여자를 만나다 보니 서로 신뢰 문제가 있어왔고, 이거는 신뢰 문제가 애초에 없었죠. 신뢰 문제가 있으려면 신뢰가 있어야 돼요. 스타트가 양다리인데 그 신뢰라는 <laughs> 말이랑 양다리라는 말이랑 너무 대척점이잖아. 근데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저도 알겠어요. 더 이상 늘리지 말자는 그런 신뢰의 개념이겠죠. 관계가 끝났습니다. 오케이. 일단 알아야 될 게 얘는 지금 어떻게 됐어? 아, 만나고 있다고? 이거 지금 상황이 보니까 양다리로 1년 정도 만났잖아. 그러면은 뽕 뺄 거 다 뺐거든? 재미 볼 거 다 봤거든? 뭔 소리냐면은 봐봐. 여자의 심리, 재미 볼 거 다 보고 깔끔하게 정리했는데 갑자기 생일이랍시고 갑툭튀 하더니 각 잡길래 아 얘 맛있긴 한데 근데 지금 매우 안정적인 상황, 굳이 이 안정적인 것을 깨면서 얘랑 다시 만날 이유가 있을까? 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리고 이거 내가 봤을 때 5, 6년 만난 남자? 여자가 그냥 유부녀 아니야? 유부녀? 정확하다고? 여자가 너 정리할 때 힘들긴 했을 거야. 안 힘들 순 없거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힘듦 vs 안정적인 행복. 이게 압도적으로 컸던 거지. 저걸 연애라고 해야 되냐고? 야, 이것도 사랑했으면 연애지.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연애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정석적인 게 아니면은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그게 있어. 다시 꼬실 수 있는 방법? 이거는 좀 생각을 다시 여러 방면으로 해봐야 되는 게, 나는 왜 다시 쟤를 꼬시려고 하는 걸까? 이 생각을 먼저 한번 해봐. 그럼 반대로 쟤를 처음 꼬실 때는 어땠을까? 요거 생각을 해보고, 그럼 내가 지금 만나서 놀 수 있는 예쁜 여자 3명이 있는데 얘네가 있어도 제 생각이 날까? 요거 한번 생각해봐. 요거. 그러니까 지금 당연히 사랑이고 하면은 감정으로 하는 게 맞는데 냉정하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아니 봐봐, 내가 말하는 냉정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어차피 나 꼽사리고 잘 놀았고 그랬잖아. 근데 또 꼽사리? 나는 이제 아, 나는 꼽사리를 좋아하는구나. 나의 직업 전문 세컨, 이렇게 고찰을 한번 해보자는 거지. 그러면 그때부터 어떻게 해? 남친 있는 여자만 공략해. 전문 세컨으로. 자, 어떻게 하냐? 남친이 <laughs> 있어. 근데 싸워. 그럼 나한테 1번으로 연락 옴. 아, 이거 있지. 남친 입장에서 최악의 남사친. 아싸리 이 포지션 가는 거야. 그냥 전문으로 가. 전문으로. 그러면 존나 편한 게 남친 있으니까 정신적인 거, 카톡, 연락 이거 가지고 징징거리는 거는 남친한테 남친. 나는 용건만 또는 내가 하고 싶을 때, 아 물론 연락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편하잖아 일단. 그러면은.
사실 시작은 저도 큰 마음 없이 시작했는데 관계가 길어지게 되고 또 속궁합이 사실 정말 잘 맞았어서 얼굴을 보면 또 다시 만나고 싶어지네요. 헤어지고 2달 동안 저도 두세 명 만나봤는데 계속 생각이 나서요. 키키키키큐. 이제 다시 만난다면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은데 너무 진지하게 다가가면 부담스러워 할 것 같아서요. 키키키키키.
그러면 일단 나는 궁금한 게 있는 게, 맨 마지막에 사연 아까 쓰셨을 때 이제는 서로 친구처럼 행동해서 답답합니다. 이게 뭐야? 이제는 서로 상대방 그럴 수 있다 쳐. 너는 왜 친구처럼 했음? 자, 이게 2번 질문이고 1번으로 물어볼 거는 상대방의 어떤 모습과 행동이 본인이 느꼈을 때 친구처럼 보였는지 서술하시오. 이거 두 개 써놔. 상대방과 만날 때 남친구가 있는지 모를 정도로 저를 남자친구 대우를 해줬습니다. 그때 받았던 불타는 감정이 너무 강하게 기억되고 있어서 더더욱 잊기 힘든 것 같아요. 이전에 상대방 쪽에서 저에게 신뢰를 달라고 했었는데 제가 못해준 부분도 많고 싸우기도 했지만 서로 유머 코드는 잘 맞아서 제대로 만나고 싶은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일단 그거거든. 쉽게 얘기해서 내가 바람펴도 너는 바람 피지 마, oh baby, 이거거든 지금. 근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건데 이 둘의 관계의 이해 조건으로 여자 입장에서 제시한 게 이거잖아. 네가 만나고 싶으면 하는 게 맞다. 하나 꿀팁을 좀 주자면 이거를 굳이 최선을 다할 필요는 없다. 그냥 말로만 적당한 타이밍에 툭툭 던지면 된다. 오케이? 근데 쓰신 거를 보고 답변을 이렇게 드릴 수 있는데 질문이 뭐였어? 상대방의 어떤 모습과 행동이 본인이 느꼈을 때 친구처럼 보였는지 말하라니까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물어보는 거야. 답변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상대방은 그럴 수 있다 치는데 너는 왜 친구처럼 했음? 상대방 쪽에서 친구처럼 대하려는 게 보이고 이성적인 감정을 표현할 틈을 안 줘서 이거는 그냥 우기면 된다. 하다못해 진짜 어 뭐야, 못 본 사이에 왜 더 섹시해짐? 이상하다. 요런 거 하나만 딱 던져놔도 바로 그냥 해볼쭉 하는 거예요.
우울한 이야기를 하거나 쉼없이 얘기하는 등. 자, 이거 할 때 아, 또 보고 싶었다고? 그래 그래. 지 남친한테 못하는 그런 우울한 얘기 나한테는 할 수 있잖아. 결국 뭐야? 보고 싶었으니까 평소에 못하던 말 너 만나서 쉴 틈 없이 하는 거 아니야. 보고 싶었다고? 그래 그래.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니까. 저도 그 분위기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족밥 하남자죠. 상대방의 프레임에 갇혀가지고 아주 그냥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상대방에게 영향받지 않는다라는 게 뭐 엄청난 거가 아니야. 그냥 이런 얘기 하잖아. 상대방이 뭐라고 하든지 너는 그냥 아, 나 많이 보고 싶었나 보다. 아이고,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이 얘기 하지도 못하는 거 나한테는 할 수 있으니까 보자마자 아주 그냥 쉴 틈 없이 얘기하는구만. 에이그, 많이 보고 싶었구만. 그래 그래. 이게 내가 말하는 영향받지 않는다는 거야. 요 정도만 안 받으면 돼. 무슨 이제 컷! 어디 여자가 얼굴 보자마자 계속 얘기를 해. 건방지 이게 아니라 상대방이 뭐라고 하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럼 내 마인드 컨트롤은 되잖아. 뭔지 알겠죠? 괜히 이성적으로 다가가려고 하느니 괜히 부담만 주면 이대로 끝날 것 같고, 나는 이거 안 줘서 끝난 거라고도 좀 보이거든. 봐봐. 아니, 애초에 두 사람의 관계 자체가 남친이 있는데도 너라는 남자가 짜릿하니까, 섹시하니까, 자극적이니까, 그래서 세컨으로까지 두면서 딴 년 세컨 하면 안 돼? 알겠어? 이러고 있는 거잖아. 너를 만나는 이유가 짜릿하고 섹시하니까 인데 그걸 안 줘버렸다고? 그러니까 다음 기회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서 또 이제 그 솔직히 자존심도 생겨서 최대한 조절하면서 티를 내다 보니 이게 나는 패착의 원인이라고 봐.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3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만약 이 상황이 나였잖아. 그러면 언제 우리가 헤어졌지? 언제 우리가 이별했지? 우리 어저께까지 키스하던 사이 아니야? 이 스탠스로 연결해야 돼. 우리 뭐 불편한 거 있었어? 그런 거 없었잖아. 아, 나 뭐 여자 없어. 뭔 소리야. 에이, 내가 아무리 그렇다 해도 순정이 있다. 이렇게 다가갔으면은 여자는 하, 진짜 웃겨. 어이없어. 아, 그래도 뭐 잘 있었나 보네. 모태 갈래? 바로 나온다고. 거기서 괜히 관계 정립을 요렇게 저렇게 막 하려고 하니까 어물쩡 그냥 무슨 일 있었음? 아, 난 오랜만에 봐서 좋은데. 누나 안 좋아? 좋잖아. 안 좋은데 왜 여기 있어? 좋으니까 여기 있는 거지. 떡볶이 먹으러 갈래? 그 가면 되잖아. 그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애초에 일반적인 시선에서 봤을 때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잖아. 그치? 애초에 관계가 불량식품 관계였잖아. 너는 새벽에 먹는 햄버거 같은 존재라니까? 몸에 해롭겠지. 근데 왜 먹어? 맛있으니까. 햄버거는 딱 한 입 물었을 때 혈관 막히는 것 같아. 이 맛에 먹는 거잖아. 혈관이 막히는 느낌. 아, 존나 맛있다. 패티 2장, 치즈 2장 딱 먹는 순간 바로 고혈압. 이 맛에 먹는 거잖아. 팬티 2장. 팬티 2장을 왜 입는데? 애초에 너의 포지션은 그거였는데 갑자기 무슨 비건 버거, 닭가슴살 버거. 너의 포지션은 혈관이 막히는 혈관 버거인데 웰빙 치킨 치즈 샌드위치 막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연락이 안 오지. 저 스스로는 관계가 완전히 종결되지 않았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 지금 세모긴 해요. 지금 사연자님 상황을 보면은 완전 끝난 건지 안 끝난 건지는 다음에 한번 만나봐서, 오늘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들 있잖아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했던 것들, 그런 거로 좀 몇 번 시전을 해보시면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답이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핵심 뭐였어? 핵심. 너는 새벽에 시켜먹는 햄버거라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햄버거로 컨셉 잡고 다시 시도해봐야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건 다 그런 거예요. 오늘 영상 요약. 파이브 가이즈 맛있다.